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뭐냐? 여왕벌 포획기가 있으면 좋죠. 그죠? 여왕벌 포획기가 있으면 잠시 여왕벌 포획기로 여왕벌을 살짝 가둬두고, 오!
여기, 여기 계시네, 여기, 여기 계시네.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예, 예. 거기 잘 계시고 있네.
여왕님 여기 다행입니다. 여왕님 다행입니다. 자, 여섯 개 정도만 커버를 합니다. 이십니까?
음.
자, 여왕님 죄송해요. 살짝 여왕님 이렇게 잡았습니다. 여왕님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 인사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청주에서 온 손경국이라 합니다.
네, 오늘도 손 선생님이랑 함께 방송을 하게 돼서 굉장히 기쁩니다. 선생님 어떠세요?
아유, 예. 아유, 좋습니다.
<laughs>
날씨가 비가 왔었는데 화창하게 날씨가 개가지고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아, 그러게 말이에요. 이, 이 아까시, 작년 같은 경우에도 아까시 꿀 들어올 때 한참 비가 오고 또 날씨도 추웠었는데, 올해는 한 일주일 정도 아까시 꽃이 조금 일찍 피는 것 같으면서도 또 지난주에 비가 막 와서 작업도 못하고 속상했었는데, 그나마 오늘은 좀 날이 맑아서 좋습니다.
예, 예, 맑아졌습니다.
그리고 또 오월이 됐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여기 공장에 오면서 이 에버랜드 가는 길목에 마성 톨게이트 아까시 꽃을 봤는데 오늘 아침에도 찍었거든요. 아우, 벌써 많이 벌어졌어요.
아, 그렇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빨리 격왕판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같이 볼 내용은요, 이거 기억나시죠?
예.
한 통으로 다섯 통 자연 분봉 시키는 거, 그리고 또 아까시 꿀도 따는 거, 그 영상 이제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이 벌통, 자연분봉 시켰던 이 벌통, 어, 아까시 꿀 따야 되니까 격왕판, 일 층과 이 층을 격리하는 격왕판 작업을 좀 해볼 거고요.
예.
그리고 또 지난번에 왕 봤었는데 과연 산란이 갔을까, 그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잘 가고 있는지.
자, 그럼 한번 보시죠.
예.
예.
안승재 숙성꿀 화이팅!
일 층에는 오매가 있었고, 그리고 이 층에는 이제 육 매까지 산란 갔었고, 이 층에 소비 청소 중이었으니까 여덟 장이 다 산란이 지금 갔을 거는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작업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어, 격왕판 작업할 땐 뭐 찾는 게 중요하죠? 여왕벌을 찾는 게 중요한데, 여왕벌이 아무래도 일 층에도 있을 수 있고 이 층에도 있을 수 있는데, 이 층에는 소비가 꽉 찼기 때문에 먼저 일 층부터 작업하는 게 좋을까요?
여왕을 찾아야 되겠죠?
이 층부터 작업하는 게 좋을까요?
글쎄, 산란을 많이 했다 그러면은 일 층으로 내려가 있을 수 있는 확률이, 예, 많이 높지 않을까 싶어서 일 층 먼저, 예, 해보면 어떻습니까?
네. 그, 어, 그러면은 일 층부터 할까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그대로 조심스럽게, 어우 무거워라, 어우 무거워라, 그대로 옆으로 살짝 올려놓고요. 일 층부터 작업해 보겠습니다. 야, 여기 이 사료봉투 올려놨던 거 완전히 다 구멍을 내놨습니다. <laughs> 구멍을 내놨습니다. 네. 자, 그러면 과연 왕이 일 층으로 내려왔을지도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그동안 사료 푸대를 올려놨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에 보면 찌꺼기들 있잖아요.
예.
찌꺼기들을 깨끗하게 또 청소를 해줘야 되겠죠. 네, 다행히 여기는 벌들이, 아, 여기 벌들은 굉장히 좀 착한 벌들이라 가지고 밑에 보, 보세요.
그렇습니다.
어때요?
어우, 깔, 깔끔합니다.
거의 없죠? 요거, 요것밖에 없어요.
예.
아, 벌, 요 벌통은 신통방통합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자, 그러면 벌을 한번 볼게요. 여왕이 밑에 내려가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소초광 아직 집 짓고 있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요만큼, 요만큼 졌고 반대편은 집을 안 졌으니까 여기 살짝 돌려놔 보도록 하고요. 아, 다섯 번째 장도 보면은 아우, 예쁘게 여기도 조그맣게 뭐 꽃상추 모양 이렇게 <laughs> 조그맣게 집을 져놨네요. 여기에는 벌이, 네, 오, 핵꿀, 핵꿀을 조금 이제 채우고 있고 화분도 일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핵꿀이 들어오네요.
다섯 번째 장까지. 네, 반대편은 역시나 꿀이 덜 들어오죠. 네, 그리고 이 안쪽이, 안쪽 면이 역시 일을 잘합니다.
아, 그러죠.
자, 그리고 어, 여기 화분 채우고, 그죠?
예, 많이 치웠습니다.
화분을 많이 채웠고, 그 다음에 꿀도 이렇게 있죠.
예.
그리고 이쪽에도 꿀이 이렇게 있고요. 세 번째 장, 네. 여기는 네, 화분 채워놨고 아직 세 번째 장까지는 산란이 안 왔고요. 그리고 이렇게 꿀도 여기도 조금 조금씩 채우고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두 번째 장 과연 산란이 갔나 모르겠네요. 한번 볼까요? 어떻게 두 번째 장 산란 갔을까요?
예, 예.
어, 글쎄요.
글쎄, 갔을 것, 볼이 많이 붙어 있는 것 같으면 갔을 것 같기도 하고요.
갔을까? 벌이 많이, 와우, 그죠?
어우, 많이 갔습니다. 예, 산란 많이 갔습니다.
산란이 됐죠? 네, 이렇게 산란이 돼 있습니다. 아, 오늘은 또 촬영 감독님이 안 계셔가지고 우리끼리 사진도 못 찍고, 네, 이렇게 산란이 쫙 가져 있습니다. 봉판이 형성돼 있죠? 봉판이 형성돼 있으면 최소한 어, 십 일 전에는 산란이 갔다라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여기 여왕벌 이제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왕벌 있나 한번 잘 살펴보세요. 여왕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직까지는 발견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발견이 안 되나요? 네, 여왕벌이 없네요. 네, 이곳은 여왕벌이 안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봉판이 이렇게 형성돼 있으니까 얘는 위로 올리는 게 좋을까요? 그냥 아래로, 아래, 아래에다가 그대로 놔두는 게 좋을까요?
위로 올려서, 어,
네, 봉판 있는 거는 위로 올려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것은 위로 올려보도록 하고요. 첫 번째 장은 산란은 없고 화분만 이렇게 채워놨습니다. 화분, 화분 가득 채웠죠?
어, 예, 예, 그렇습니다.
거의 뭐 양쪽이 거의 화분이 가득 차 있습니다. 자, 여왕벌도 찾아보죠. 여왕벌이 여기도 안 보이네요. 그죠? 여왕벌이 안 보입니다. 네, 여왕벌이 안 보이니까 음, 여기에는 얘를 이 층으로 올려야 되고, 얘는 이 층으로 올리자고 하셨으니까 이 층으로 올리고요. 나머지 소비들을 안쪽으로 짜자짜자 붙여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보통 저희가 편성을 할 때 일 층을 몇 장 편성한다 그랬죠?
여섯 매,
여섯 매, 여섯 매니까 지금은 지금 다섯 매밖에 없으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다섯 매.
여기다가 뭐 벌집, 공섭이라던가 또는 소초광을 넣어주면 좋은데, 지금 이 층 상태를 한번 보면서 같이 작업을 할 건데요.
하나, 뭐, 빈, 빈, 빈속이라든가 소초광.
원래 이대로 작업하면 좋은데 또 촬영 때문에 얘를 살짝 이쪽으로 다시 원위치 시켜놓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승재 숙성꿀.
자, 이제 그러면 우리가 이 층에서 왕을 잘 찾아봐야겠죠?
예, 그렇습니다.
화분떡 거의 다 먹었고요. 예, 와, 우리가 이 차로 만들, 만들었던 미생물 화분떡도 어, 거의 다 먹었습니다.
어우, 다 먹었습니다. 잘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거의 다 먹었죠. 너무 맛있게 잘 먹는데요. 우리가 너무 <laughs> 너무 잘 만들었나 봐요.
또 한번 나중에 만들어서 또 줘야 되겠다.
네, 벌들이 아주 좋아하는데요. 자, 와우, 이거 지금 꿀이네요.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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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잠.
꿀. 꿀을 가득 채워놨어요. 네, 산란을 안 하고 꿀을 가득 채워놨습니다. 여덟 번째 장은 완전히 꿀장입니다.
이거, 이거,
꿀장. 네, 꿀장. 그죠?
이거 핵, 핵꿀이죠, 그죠?
꿀을 핵꿀, 핵꿀, 핵꿀 네, 가득 채워놨습니다.
예.
요거, 요거 말씀하셨나요? 아, 요거 이제 왕대 중간에 달았던 거, 네, 새로 달은 건 아니고 작년에 달았던 거, 음, 흔적만 있는 거죠.
예, 그거, 그거. 아, 그렇습니까? 새로 다른 건가 싶어서.
자, 일곱 번째 장, 와우, 어때요?
아우, 가득 찼습니다.
네, 가득 찼죠? 네, 가득 찼죠? 네, 완전히 가득 찼고, 여기도 보니까 핵꿀을 벌써 이렇게 다 봉해 놨네요.
또,
그죠?
예, 그렇습니다.
핵꿀을 이제 봉해 놨습니다. 핵꿀이니까 굳이 제거할 필요가 없겠죠.
없지. 예.
네, 작년 꿀이면은 다 제거를 해야 되지만 작년 꿀이 지금 남아져 있으면 어때요? 이제 아까시 꿀 들어오면서 다 섞일 수 있잖아요.
안 되겠죠? 예, 예.
때문에 여기도 핵꿀 이렇게 채워놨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뭐 헛집 살짝 젖어 있는 거, 여기도 헛집 살짝 젖어 있는 거. 이제 여왕벌 찾는 게 중요하니까 눈을 크게 뜨시고 여왕벌을 잘 찾아주세요.
그, 예.
네, 헛집 이렇게 제거한 것은, 아, 봉판도 굉장히 깨끗하죠? 네, 봉판도 깨끗하고 숯벌이 조금 있긴 한데 이 정도쯤은 애교로 그냥 봐주도록 할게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여왕벌을 신속하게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여기도 지금 몇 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장. 다섯 번째 장도 봉판 다 형성돼 있고 다 또 태어났죠.
어, 공판, 예.
네, 다 태어났습니다.
예, 그래요.
그럼 이 태어난 공간으로 벌들이 이제 예, 꿀을 채우는 거죠.
벌들이 또,
그래서 다 태어나서 지금 좀 많이 가볍습니다. 헐렁헐렁 많이 가볍고요. 여왕벌 한번 찾아봐 주세요. 여왕벌.
찌지지지지 여왕벌이 안 보이네요.
안 보입니다.
네, 아, 여왕님을 잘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태어났는데 여기 산란이 가져 있진 않아요. 아, 일부 또 산란이 또 가고 있네요. 네. 자, 그리고 네 번째 또 한번 볼게요. 네 번째. 여왕님 어디 계신가요?
어우,
네. 야, 여기도 옆에 양쪽 옆구리 위에 벌써 꿀을 채워서, 그죠?
어, 어, 꿀을 많, 많이 채웠습니다.
네, 꿀을 채워서 어, 이렇게 봉해 놨죠. 네, 여왕님 어디 계실까요? 여왕님. 여왕님 안 보입니다. 사실은 아까시 꿀만 따기 위해서는 지금 이 봉한 꿀들은 아직은 아까시 꿀이 아니니까 다 우리 소위 얘기해서 정리 채밀이라고 해서 다 제거해 줘야 되지만 우리는 설탕물도 안 줬었고요. 그리고 또 이 꿀들이 다 숙성시킨 꿀이고, 그리고 어차피 우리는 아까시 숙성꿀을 따니까 아까시랑 야생화가 다 섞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이 꿀을 제거해 줄 필요가 없죠.
정채미를 할 필요는 없다.
네. 순수하게 아까시 꿀만 따기 위해서는 또 이제 정리 채밀을 해야 되겠지만, 우리는 숙성시키다 보니까 아까시 꿀과 아울러서 또 야생화도 섞이게 되죠.
정채미를 하고,
그래서 뭐 우리가 물반 고기반 이렇게 표현도 하는데, 여기는 이제 아까시 꿀이 한 칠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야생화 꿀이 섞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 여기도 여왕벌이 안 보이네요. 그죠? 여왕벌이 안 보이죠? 네.
수, 숨었는가 봅니다.
아, 숨어, 숨어 계시네요. 음, 여왕님 어디 계실까요? 이러다가 또 뭐죠? 여왕님이 일 층으로 내려갔을 수도 있잖아요. 그잖아요.
이럴 수도 있겠죠?
네, 지난번에도 우리 한참 찾다가 좀 못 찾았었는데, 괜히 이거, 이거를 벌통을 이 층, 일 층에다 올려놨나 봐요. 이 촬영 때문에 이렇게 해놨는데, 혹시라도 여왕님이 밑으로 내려갔을 수도 있으니까, 네, 아, 참말로 여왕님을 신속하게 잘 찾아야 되는데.
조사에. <laughs>
자, 여기 계신가요? 여왕님이? 안 계시죠?
안 보입니다. 어, 여기 계시네, 여기, 여기 계시네.
네, 여기, 오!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여기, 거기 잘 계시군요.
여왕님, 여기 다행입니다. 여왕님 다행입니다. 자, 그런데 여왕님을 딱 발견했는데 요 벌통을, 이 벌장을 그대로 밑으로 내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 여기, 요곳은 번데기장이기 때문에 이 층으로 두는 게 좋겠, 아, 이 층으로 두는 게 좋겠죠?
그, 그, 그렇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왕님만 잘 찾아서 일 층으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벌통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또 작업하기가 불편하니까 이거 조심스럽게 그대로 살짝 가지고 계세요.
예, 알겠습니다.
여왕님 잘 보관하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여왕님 잊어, 망실되면 큰일 납니다.
도망가지 말고 가만히 계세요.
네, 네, 도망가지 말고 가만히 계세요. 네, 첫 번째 장. 네.
첫 번째 장, 네. 자, 이렇게 어우, 첫 번째 장도 꿀이 많이 찼고요. 그리고 또 봉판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도 그대로 이 층에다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층에 여덟 장 그대로 놔둘게요. 이 층에는 여덟 장 그대로 놔두고 여왕님만 내려보낼 건데, 일 층에서 또 벌장을 한 장을 더 올라오기 때문에 일 층에는 또 뭘 넣어줘야 될까요? 네, 소초광이나 공소비를 넣어놔야겠죠.
소초광 내지는 소, 소, 소비, 소비 있으면 소비를 넣어서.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또 우리가 작업하다가 소초광 준비가 안 됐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초광을 잠시 카메라 중단하고 소초광을 또 하나 가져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여왕벌 붙은 거를 이쪽에다가 벽면에다가 기대서 살짝 놔보고요. 또 여왕님이 또 금방 점프해가지고 가시면 안 되죠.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뭐냐? 여왕벌 포획기가 있으면 좋죠. 그죠? 여왕벌 포획기가 있으면 잠시 여왕벌 포획기로 여왕벌을 살짝 가둬두고 그 다음에 또 작업을 하면 수월할 건데, 아이, 또 그게 준비가 안 됐네요. 그래서 항상 준비는 여왕벌 포획기도 준비하시고 또 소초광도 여분으로 미리 준비해 놓고 작업하시면 좋겠습니다. 잠깐 기다려주세요.
짠!
짠!
<laughs>
<laughs> 소초광 가냐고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또 벌통을 옆으로 쭉 올려 놓겠습니다.
안승재 숙성꿀 짱입니다. <laughs>
동선이 막 왔다 갔다 헷갈리죠? 이렇게 작업하시면 안 됩니다. 항상 미리 계획을 해놓고 소초광도 미리 준비해 놓고 여왕벌 포획기도 미리 준비해 놓고, 자, 요것을 맨 가장에다가 이렇게 위치시켜 놓고요. 그 다음에 요것은 위로 올려줄 거고요. 오늘은 격왕판인데 조금 특별한 격왕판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요것은 수평, 수평으로 격왕시키는 건데 보통은 일 층을 다 커버하잖아요. 근데 이것은 이렇게 요 벌집 있는 여섯 개 정도만 커버를 합니다. 그리고 요것은 수직 격왕판이라고 해서 요만큼만 가려놓게 되면 이쪽으로 다 벌이 올 수가 있으니까 여섯 번째에다가 수직, 이렇게 수직 이쪽으로 여왕벌이 못 가게끔 딱 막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살짝 가려놔 주고요. 그 상태에서 요 수평 격왕판을 다 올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네.
아, 그렇습니다.
그러, 그런데 여왕벌을 이제 찾아야죠.
양벌.
다시 한번 여기 여왕벌 잡아놔 주시고요. 여왕님 어디 계시죠? 아까 이쪽에 있었었는데 또 점프, 아, 여기 계시군요.
이게 이쪽에 계속. 여기
여기 알겠습니다. 여기 계십니까? 잡아보겠습니다. 여왕님 제 죄송해요. 자, 여왕님 이렇게 잡았습니다. 여왕님 죄송합니다. <laughs> 네, 여왕님. 그래서 요 첫 번째 소비 있는 데다 이 두 번째 아까 소비에 어, 알을 놨었죠. 네, 그래서 그대로 여왕님이 잘 들어갔습니다. 잘 들어갔고요. 격왕판 칠 때 이 격왕판에 또 벌들이 눌리지 않게 조심해서 잘 놔주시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밑에서 산란이 됐던 봉판도 위에다가 올려놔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격왕판 작업을 했으니까 이 두 번째 이 층 벌통을 그대로 우차차차차차 우차 이렇게 올려놔 주겠습니다. 오, 여기 벌 사이에 끼면 안 된다. 네, 자, 됐죠. 그 다음에 여기에 격리판이 이렇게 쳐져 있는데요. 격리판은 맨 바깥으로 빼두면 되겠죠. 자, 자, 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일곱 장까지 또 산란이 같고 번데기장이었고 요것은 꿀장이었잖아요.
예.
네, 그대로 꿀장은 뭐 그대로 놔두도록 하고요. 요 아까 여왕 붙어 있는 것은 벌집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벌집 정리 다시 한번 해주고요. 이렇게. 아, 됐습니다. 자, 됐죠?
예.
그리고 이제는 이 벌, 여기 마지막에 네, 격리판 넣어주시고요. 지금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 들어갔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 층이 원래는 십 매 열 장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열 장을 꽉 채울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은 아홉 매를 집어넣고 벌집을 약간씩 벌려주셔도 돼요. 근데 아직은 본격적으로 꿀이 들어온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어, 좀 벌집 사이를 사이를 살짝씩 붙여놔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꿀이 본격적으로 들어올 때 되면은 요 격리판을 빼고 아홉 장을 그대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꿀이 들어와야 될 거잖아요. 꿀이, 꿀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꿀을 딸 때 이렇게 위에 있는 헛집들이 어떨까요?
장애가 되겠죠?
좀 이제 꿀 채밀할, 아, 꿀 채밀할 때 좀 장애가 되니까 이제 드디어 위에 있는 밀랍을 쓱싹 쓱싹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림아 조금만 피해주세요. 그렇죠. 예, 여기도 이렇게 아직도 벌들이 이렇게 붙어져 있습니다.
예, 그래.
다행히 여기는 그렇게 밀랍이 많지 않아서 제거하기도 편하네요. 그리고 이 작업을 할 때가 제일 기분이 좀 좋아요. 뭔가 대폐지라는 느낌도 들고요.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는 그런 느낌이 되기 때문에 우리 아주 기분이 상쾌해집니다. 마치 묵은 때 벗겨내는 것 같은.
예.
짝짝 깨끗하게.
그래도 벌, 벌이 안 죽고 다 그래도 밀려서 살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그러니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벌들이 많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하시, 해주시는 것처럼 훈연을 깨끗하게 잘 해서 요 위에 꿀이 들어갈 공간이기 때문에 이왕이면 어때요?
훈연, 훈연을, 훈연을 좀 해서
깨끗하게 깨끗하게 소비 벌집 정리가 되면, 꿀장 정리가 되면 좋겠죠.
깨끗하게
아주 깨끗하게 완벽하죠? 네, 깨끗하게. 네, 집안 청소도 이렇게 열심히 안 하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화분떡 남은 거 다 먹도록 살짝 올려놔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끝! <laughs> 그리고 개포를 덮어주고요.
천개포가
청개포를 덮어주고 벌들도 끼지 않게 살살 털어주고, 이제는 보온 덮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안 덮어도 좀 어, 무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그쵸, 그쵸. 안 덮어도 되겠죠. 네. 자, 그 다음에 기록을 또 해야죠. 오늘 작업은 오월 이일 일 층에는 육매 소초광이 하나를 더 증소를 해줬고요. 그리고 일 층에 있던 봉판을 이 층으로 올렸죠.
공판을
네. 그 다음에 이 층에는 실매가 산란이 갔었고요.
예
그죠? 그 다음에 하나는 먹이 꿀이 가득 찼고요.
입장 네.
그 다음에 일 층에서 올려온 봉판, 그래서 총 두 매가 이렇게 있고요. 여왕벌은 일 층으로 이렇게 가졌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뚜껑을 덮어주고요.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뭘 확인할까요? 네, 우리 분봉시켰던 거, 자연 분봉시켰던 거 과연 벌이 잘 태어났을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구일날 분봉시켜 놨으니까 거의 한 삼 주 정도가 됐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난번에 왕 한번 발견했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과연 교미를 성공하고 산란이 가고 있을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이렇게 미생물 화분떡 많이 먹었죠. 조심스럽게 한번 보겠습니다. 오, 제법 묵직해요.
꿀이 많이 들어.
자, 여왕님이 교미를 하고 왔을지는 여왕님의 상태도 볼 수 있지만 살짝 바람을 넣어 봤을 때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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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요놈 아닌가요?
어, 여왕님 계신가요?
지금 산란하는 거 아닌가요?
어, 어이구, 숯벌, 숯벌, 아니, 숯벌, 숯벌, 네, 숯벌, 네, 숯벌.
수풀이, 수풀입니까? 이쪽에서 봤을 때는.
네. 아, 이쪽도 다 이거 먹이, 먹이 넣어놨던 거고요. 화분도 가두고 있고 숯벌이 굉장히 많죠. 여기는 아직은 산란이 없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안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왕님이 잘 계셔야 될 텐데요. 그리고 산란도 잘 돼야 될 것 같은데, 보겠습니다. 얌전하죠? 벌들이 얌전히 잘 있죠?
예, 그렇습니다.
만약에 여왕님이 없거나 한 통은 벌들이 엄청나게 부산한데 얌전히 이렇게 있습니다. 자세는 조심스럽게.
여기 계십니다. 여기, 예, 여기.
아, 여왕님 여기 계시네요. 여왕님 여기 계십니다. 네, 여기. 아, 감독님 계시면 찰카닥 사진을 찍어주실 건데 여왕님 여기 계시죠?
예, 예.
몸이 어때요?
아유, 많이 불어난 것 같습니다.
지난번보다 좀 많이 불어났죠?
예.
네, 여왕님이 교미는 하고 오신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산란 여부를 한번 살펴봐야 될 건데요. 뒤쪽에 한번 볼까요? 산란이 네, 아직은 산란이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양쪽 가쪽으로는 꿀이 채워져 있는데 가운데는 어때요?
어,
꿀이, 꿀빛이 안 채워져 있죠?
예, 안 채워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산란을 하려고 예, 일벌들이 미리 청소를 해 놓은 거죠.
산란하려고 준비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눈에는 잘 안 보이지만 이미 산란이 들어갔을 수도 있습니다.
아, 있는, 예, 예.
네. 어, 여왕님이 어디 가셨나요?
그, 뭐 넘어갔나요?
오, 예.
야, 너 그만, 그만 넘어갔네.
여왕님이 위로 해가지고 또 넘어갔습니다. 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요거, 요거 왕대 아니, 아닙니까?
자, 이것도 여기 왕대 여기 있죠?
이거? 뭐, 왕대, 여기, 여기 뭐 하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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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쪽에 예, 왕대 이것도 제거해 주고요. 이왕 본 김에 여왕님 표시를 해볼까요? 잠깐 들고 계시고요.
잠깐만요.
네, 잠깐 해주고 여왕님도 나중에 발견하기 편하도록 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왕님 죄송해요. 살짝 손으로 이렇게 잡고요. 오, 제가 여왕님을 손으로 잡으니까 일벌들이 막 달라붙네요. 그래서 마카펜으로 등에다가 살짝 살짝 이렇게 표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천천히 올려놔 보겠습니다. 네, 잘 들어갔죠? 네.
오.
네. 오, 여왕님 등에 표시가 돼 있다고 순간적으로 일벌들이 여왕님 주변을 얼음, 얼른, 어, 어른거리다가 다시 정상적으로 잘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 파란색, 초록색 표시된 것이 보일지 모르겠네요. 다음 주 되면은 어때요? 산란이 갔겠죠? 그리고 좀 빠른, 빠르다고 하게 되면 봉판이 형성되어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럴 것 같습니다.
그대로 넣어놔 주도록 하겠습니다. 화분떡, 미생물 화분떡도 그대로 올려놔 주고요. 장갑을 벗고 제가 작업을 해도 어때요?
아, 안 쏩니까?
벌들이 쏘지 않고 안전하죠. 네. 기록을 또 해놔야죠. 네. 오늘이 오월 이일이죠. 오월 이일 교미 성공, 여왕벌 발견, 그리고 여왕벌 초록색 표시.
예. 표시.
다음 주에 되면은 산란이 가져 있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그 자연왕대로 한 통으로 다섯 통 분봉시켰던 벌도 살펴봤고요. 그리고 이 녀석이 아까시꿀 따기 위해서 또 일 층하고 이 층을 격리시키는 격왕판 작업도 해봤습니다. 아, 그러면 이 정도 되면은 성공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와! 우리 시청자님들이 응원해 주신 덕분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막 바람이 부네요. 이 바람도 <laughs> 성공의 박수인 것 같아요. 네, 이 벌들이 끝까지 아까시꿀 많이 물어올 수 있도록 계속 응원해 주시고요. 우리 시청자님들 오월 됐으니까 가정의 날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더욱더 가족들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그런 시간들 많이 보내시고요. 어, 유월 달 되면 여기서 나오는 아까시 숙성꿀, 아까시와 야생화가 듬뿍 섞인 숙성꿀 기대해 주시고, 꿀은 누구 꿀이다?
안승재 숙성꿀이다.
아, 대답이 바로 안 나오시는데요?
아, 좀 갑자기 저 청주 지역인지 제가 착각했습니다.
아, 이제는 <laughs> 아, 그래서 뭐라고 하시려고 했죠?
청주 <laughs>
손경국 숙성꿀이다. <laughs> 청주에서는 손경국 숙성꿀, 그리고 또 용인에서는 안승재 숙성꿀, 그리고 취미양봉, 부업양봉 화이팅 한번 해야죠.
안승재 숙성꿀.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작! 취미양봉, 부업양봉 화이팅!
취미양봉, 부업양봉 화이팅!
우!
감사합니다.